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지난번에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잘 풀렸을 때나 말렸을 때 전부 다 연운으로 풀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렸죠. 말렸을 때 6렙 reroll, 잘 풀렸을 때는 그냥 정의의 손길 만들면서 빌드업, 이 두 가지를 설명드렸기 때문에 연운 스타트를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템이 처음부터 바로 이제 조합할 만한 이제 범용적인 아이템이 나오면서 기물도 이쁘게 나오면 그때는 이제 연승각이 확실하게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앞으로도 돈이 나온다면 아이템 개수도 부족할 뿐더러 지금 이성 붙은 기물도 하나도 없죠. 그러면 6렙 reroll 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러면 그 이자를 챙기겠습니다. 돈 쫙 모으라고 했죠. 이성 한 개도 안 붙고 선택받은 자 한 개도 안 나왔어요. 아이템도 없고요. 그러면은 차라리 이 스테이지를 5연패를 다 먹은 다음에 그 돈을 이용해서 6레벨에 3코스트 선택받은 자를 뽑아가지고 그걸로 역전한다. 대박! 제가 2-1에 행운 나오면 뭐라고 했습니까? 1등 확정이에요. 자, 여기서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돈밖에 안 나오고 행운이 나왔을 때는 무조건 연패 행운. 연패 행운 같은 경우는 3스테이지나 이제 4스테이지 초반, 그때는 무조건 연패를 끊어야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뭐 암살자, 명사수 이런 시너지 지금 중요한 거 아닙니다. 뭘 넣어도 져요. 그냥 이자를 쫙 챙겨주세요. 그럼 아이템은 뭘 가지고 오느냐? 당연히 후반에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와야 돼요. 그 아이템이 바로 블루 정의의 손길, 수은장식띠. 초반에는 태불망 같은 게 제일 세지만 후반에 센 게 아니죠. 뭐야 이거 애니 3마리? 이러면은 행운에 이제 요술사 갈 확률이 제일 크잖아요. 그러면 연운을 가져오는 게 제일 맞습니다. 블루. 자, 만약에 카타리나가 더 많이 나왔다 그러면은 장갑 같은 걸 가지고 와서 정의의 손길, 수은장식띠 혹은 총검 이런 각을 보면서 가시면 돼요. 지금은 애니가 4마리나 나왔으니까 무조건 요술사 각을 보면서 가는 걸로. 자, 3연패인데 P84면은 아주 완벽해요. 베이가 연운 뭐야? 와, 베이가 연운? 나이스. 자, 그럼 애니도 있고 베이가도 가져왔으니까 베이는 버리고요. 마오카이 챙겨줄게요. 그리고 이거는 레벨업해서 3요술사 넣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조금 세지긴 했는데 베이가 스택 쌓는 것도 중요하겠죠. 일부러 애니 이성을 넣진 않았어요. 확실하게 연승을 탈 수 있을 때 그때 애니 이성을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긴 상대방이 되게 세네요. 오히려 좋아. 엄청 많이 잡았죠?
자, 마오카이 이성 붙여놓고요. 나무 정령을 위해서 붙여놓습니다. 그리고 이자를 챙기긴 챙겨야 되는데 애니를 버릴 순 없고요. 자, 카타리나가 제일 필요 없겠죠? 자, 여기서 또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행운을 먹거나 연패를 탈 때는 아이템 준 거 빼고는 그냥 이자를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좋아요. 5연패 74. 와, 베이가 또 나왔네요. 나이스. 그러니까 뭐가 제일 좋은 덱이에요 했을 때 어떤 덱이든 이제 하는 방법에 따라 달라지는데 모든 것을 방법을 알고 한다고 쳤을 때 행운이 최고입니다. 최고. 덱을 구성할 줄만 알면 무조건 1등이 확정나거든요. 뒤집게 템이 진짜 너무 안 나오긴 하네요. 골렘까지 왔는데 아이템이 1코어. 아, 요술사 되게 잘 나온다. 자, 이건 카타리나 버리고 다음 턴에 레벨업해서 마오카이까지 넣어주면은 앞라인도 좀 보충이 되니까 세게 안 맞겠죠? 자, 여기까지는 아주 좋았는데 베이가 아이템이 안 나오면 또 애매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아, 좀 세게 맞았다. 와, 자, 이러면은 굳이 연패할 필요 없겠죠. 최대한 세게 넣어주고요. 6연패 때도 행운 먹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행운 스택은 이제 6연패, 8연패, 뭐 10연패, 12연패 다 괜찮습니다. 6연패 이상이면 다 괜찮아요. 져도 되고 이겨도 됩니다. 자, 이건 진 거 같죠? 저렇게 가렌한테 풀템이 들어가면 중반까지 되게 세요. 좋아요. 살살 맞았네요. 자, reroll 안 할 겁니다. 아이템을 뭐부터 가져올지 고민 중인데 베이가한테 당장 아이템을 조합할 수 있는 게 있으면은 베이가템이고요. 지금은 뒤집개가 있으니까 나무 정령을 그냥 가지고 올게요. 어차피 행운에서 아이템 나오니까 그때부터 맞춰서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삼성이 좀 많아서 질 것 같네요. 좋아요. 많이 잡았어요. 아리망토? 저 아리망토 가져올게요. 어차피 정상적인 운영을 한다고 쳤어도 연승 못했겠죠? 아무리 이성이 잘 붙었긴 했지만 템이 부족하면 결국 약합니다. 아리한테 나무 정령 주고요. 연패 슬슬 끊어야 됩니다. 아이템이 부족할 때 연패를 끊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레벨업을 빨리 해야 된다. 상대방도 베인 삼성이라 아직 못 깨고요. 지금은 돈이 제일 압도적으로 많죠. 그렇다는 거는 굳이 3스테이지에 안 깨고 4라운드에 8레벨 찍고 깨도 돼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직 피 여유도 있고 돈도 많아서 8렙 찍고 깨면 확실하게 깰 수 있다는 거. 아이템도 많이 나오겠죠? 저는 행운을 더 먹고 싶어요. 차라리. 오히려 지면 더 좋습니다. 지금. 좋았어. 많이 잡았습니다. 어? 근데 이겨도 괜찮아요.
I like it cut, G.
나이스.
와, <laughs> 포온에 2개. 아, 근데 포온에 2개 나오긴 했는데 베이가 아이템이 안 나왔죠? 이러면은 이제 요술사 가는 거보다는 그냥 고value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러면은 유닛발로 버틸 수 있습니다. 굳이 행운 안 빼도 돼요. 야, 아이템이 BF만 많이 나왔다. 자, 그러면은 행운은 어차피 빼고 늘 것도 없고요. 유닛도 많이 들어갔고 아이템 개수도 많으니까 충분히 다 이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BF 3개니까 죽음의 검 하나 처리해야겠죠? 수호천사도 한 개 만들고요. 그러면 아리한테 수호천사 한 개 주고 베이가를 요술사로 키우는 게 아니라 잠깐 짬통으로 쓰겠습니다. 자, 주검에 루난 줄게요. 자, 주검 루난이랑 어울리는 유닛이 뭐가 있어요? 워익, 애쉬. 지금 나무 정령이니까 애쉬 가면 되겠죠? 그리고 블루는 이제 고value 유닛, 요네, 케인 이런거. 워익이 딱 나왔네요. 자, 이거는 8레벨까지 찍겠습니다. reroll 할 필요 없이 유닛발로 이기면 돼요. 유닛과 아이템발. 그럼 오싸움꾼이니까 바이 빼고 킨드. 그럼 사냥꾼의 영혼까지 들어가겠죠? 자, 그래도 4-5라운드부터는 사람들이 8레벨 찍고 조금 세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때 reroll 좀 돌려보겠습니다. 지금은 질 수가 없어요. 되게 세죠? 자, 많은 분들이 베이가 잘 나왔고 블루까지 들어갔는데 템 이렇게 나오면은 템운이 너무 없어, 이렇게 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다른 덱으로 갈 생각이 잘 안 들기 때문이에요. 굳이 이렇게 템이 나왔는데 베이가를 고집할 이유가 없는 거죠. 맞춰서 덱을 변환시키면 된다. 이건 제가 볼 때 여기서부터 거의 안 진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즈리얼이 남으면 베스트고요. 안 남으면 남겠네요. 자, 행운의 장점이 또 이겁니다. 내가 원하는 걸 먹을 수 있다. 자, 이러면 reroll 조금만 돌려서 육나무 정령까지 맞춰줄게요. 아리 킨드레드 빼면 딱 육나무 정령 들어가겠죠? 룰루. 자, 육나무 정령 됐고요. 요네. 자, 선택받은 자 뽑으려고 했는데 요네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그냥 행운을 뺄게요. 이제부터 뭐 행운 더 먹어봤자 별로 차이도 없고요. 나무 정령은 그냥 워익 주고요. 자, 수호천사 그냥 요네 줄게요. 정의의 손길 이즈리얼 주고요. 이 타이밍에 육나무 정령에 포온에 2개면 절대 안 져요. 50원 9레벨 가면 돼요. 와, 이즈리얼? 자, 이거는 9레벨 가서 5코스트 삼성도 잘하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전에 행운을 빼지 말고 킨드레드를 뺄 걸 그랬어요. 어차피 센데 돈 조금 손해봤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와, 이거 지나?
와, 나이스. 이겼네요. <laughs> 자, 4스테이지인데 8렙 60원. 7레벨인 사람도 많을 텐데. 어차피 포온에 2개 있고 이러면 이제 5코스도 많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애니 자리도 비고요. 탐켄치는 뭐 세트로 바꾸면 되고, 베이가를 애쉬로 바꾸고요. 킨드레드도 5코스트 이성 한 개 나오면 육나무 정령을 굳이 깰 필요는 없어요. 지팡이 2개에 벨트 조끼, 라바돈 태블망이 낫습니다. 태블망은 누누한테. 왜냐? 베이가 이따 팔 때 블루를 요네한테 넘겨주면 되게 좋으니까. 원래 정의의 손길을 애쉬를 주면서 죽음의 검 루난을 워익한테 주면서 가려고 했는데 애쉬가 안 나오니까 그냥 이대로 갈게요. <laughs> 너무 세죠? 상대가 안 됩니다. 자, 이건 돈을 더 모았다가 9레벨 50원 킵하면서 돌려도 되는데 그냥 확실하게 선택받은 자도 없으니까 그냥 레벨업해서 선택받은 자 한 개만 찾고 연승 이어나가 볼게요. 아, 이즈 현호? 이거 쓰겠습니다. 이즈리얼 이성 한 개 더? 이거는 이즈 삼성 한번 봐볼게요. 이건 어차피 애쉬랑 워익 안 나오니까 걔네 둘이 키울 필요 없이 5코스트 도배, 릴리아까지 사주고요. 이즈리얼 이성 하나 붙었다고 이즈리얼 하나를 버릴 필요 없어요. 결국에 쟤도 5코스트 이성 2개 들어간 겁니다. 리신 2개? 이러면은 애쉬랑 베이가 바꾸고요. 킨드레드도 그냥 교체해주고, 아, 킨드레드가 아니라 애니랑 교체하는 게 좋았겠네요. 삼사냥꾼에 좀 실수했죠. 주검 루난을 원래 워익이나 애쉬 주는 게 좋은데 이즈리얼이 이성 붙었으니까 그냥 이즈 줄게요. 자, 사냥꾼이 주검 루난이 원래 되게 좋아요. 사냥꾼 그 스택으로도 스택이 쌓이니까. 근데 지금은 애쉬도 1성이고 워익도 1성이면서 죽음의 검 루난이라는 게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즈한테 줘도 괜찮습니다. 누구한테 줘도 좋아요. 아, 좋아요. 이거는 그냥 아이템 신경 쓰지 말고 이즈리얼 가져올게요. 잘하면 이즈리얼 삼성? 니코 한 개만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그게 아쉽네요. 이러면 그냥 애니 빼고 3지리얼 쓰겠습니다. <laughs> 3지리얼. 자, 5원짜리 다 모으고요. <laughs> 이즈리얼 공 장난 아니네.
다 풀피 되죠. 자, 이러면 탐켄치랑 세트랑 교체해주고요. 돈을 좀 모았다가 이즈 삼성 노려보겠습니다. 오코 삼성은 진짜 뽑는 게 쉽지가 않아요. 니코가 많거나 진짜 한 300원 써도 나올까 말까? 제가 지금까지 한 그래도 수십 번 뽑아보긴 했는데 전부 다 이제 행운으로 이제 니코가 많을 때 그때 가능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인원수가 많을 때는 신비술사, 이즈리얼, 황혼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아요. 케인이 미쳤죠? 와, 졌네요 이거. 와, 씨, 이걸 져? 자, 세트 좋고요. 이번 턴 끝나고 reroll 다 돌려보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케인 이성도 많아서 충분히 이즈리얼 나올만 하거든요. 이템은 세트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대로 이제 워익 애쉬만 생각하면서 갔으면 좀 큰일 날 뻔했죠. 오, 질리언 이성. 이러면 이즈리얼 한 마리 잠깐 빼고 질리언 넣고요. 요네 좋아요. 아, 이즈리얼 안 난 게 좀 아쉽습니다. 어차피 세니까 뭐 조합을 더 세게 할 필요는 없고요. 신비술사 들어갈 필요도 없고 이대로 가겠습니다. 와, 이즈리얼이랑 세트가 되게 좋네. <laughs> 세트가 그 윗몸 일으키기를 금방 하고 나오네요. 아, 제발 이즈리얼 나왔으면 좋겠다. 제가 이거 본 계정만 아니었으면 그래도 마오카이 뭐 누누 이런 거 다 정리하면서 어떻게든 뽑아볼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이기는 게 더 중요하니까 예능은 좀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한 마리 더 나오면 그때는 한번 노려볼게요. 서풍이랑 이런 거 다 저격 당해도 상관없어요. 무조건 이깁니다. <laughs> 이즈리얼 딜 8000? 아, 좀 아쉬운데? 자, 초밥에서 이즈리얼 있으면 이즈리얼 가지고 오면서 제가 워익이랑 누누, 마오카이, 애쉬 이런 거 다 정리하면서 이즈 삼성 한번 찍어볼게요. 근데 두 마리 찾는 거는 좀 힘듭니다. 너무 도박이고요. 아, 되게 세죠? <laughs> 와, 봉다리 형이 안 살아남았으면 그냥 도전해봤을 것 같은데 제일 센 사람이 남아서 이거는 이즈 삼성을 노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reroll 해보고 마지막으로 나오면 하는 걸로. 에이, 안 나오네요. 자, 이거 릴리아도 팔고 한번 돌려볼게요. 릴리아 아지르 안 나오네. 이건 이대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나중에 오코스 삼성은 제가 행운 쓸 때 그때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우리 이전 영상들에 오코 삼성 2개씩 뽑은 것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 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서 보시면 됩니다. 저 여기 되게 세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1등 했네요. 자, 되게 재밌는 판이어서 배울 게 아예 없던 것도 아니고요. 이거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